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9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시간 떨리는 마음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덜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누구의 이웃입니까? 라는 제목을 가지고 황민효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또 우리 시온 찬양대에게는 또 격려를 담아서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죠? 네, 반갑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 보시면서 서로 인사할 텐데요. 뭐라고 인사하냐면은 예수 닮기 원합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자, 시작. 예수 닮기 원합니다. 예수 닮기 원합니다. 예, 예수 닮기 원합니다. <laughs> 오늘 본문 너무 잘 아시는 본문이죠? 예, 여러분이 딱 생각하는 너무 뻔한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깨끗한 마음도 주시고 새로운 결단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갈급한 영으로 주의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이 시간 말씀의 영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주신 말씀을 통해 저희의 상한 심령이 깨끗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거룩한 주의 마음으로 가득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그 사랑과 자비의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요즘에는 그 님비 현상이라는 것이 굉장히 사회에 만연해 있습니다. 이 님비라는 게 뭘 의미하냐면요, Not in my backyard라는 그 말에서 앞자를 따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집 뒤뜰에는 안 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는 지역 이기주의 또는 서로 공동체 간에 섬기고 희생해야 되는데 그런 공동체 의식이 부재한 것으로 설명을 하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요, 핵 폐기 처리물 장수하는 곳, 그리고 또 화장장, 쓰레기 소각장, 이런 시설들은 꼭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있어야 되는 줄 아는데 우리 집 뒤뜰에는 안 돼, 우리 도시는 안 되고 우리 집 근처는 안 돼라고 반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런 건 이해가 가요. 왜냐하면은 누구나 다 쾌적한 환경에 살고 싶지, 여러분 집 옆으로 쓰레기 소각장 들어오는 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사실 참 쉽지 않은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는 정말 정부가 잘 계획을 만들어서 큰 피해가 없도록 서로서로 또 협상도 잘하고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더 심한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요, 양로원이나 사회복지시설이 들어오는 것도 반대를 해요. 왜냐하면 집값이 떨어지니까. 저는 이거는 정말 이기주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세상이 갈수록 이기적이 돼갑니다. 너무 이런 이기주의가 팽배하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이기적이라는 생각도 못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참 옛날을 생각해보면 그래도 우리나라가 정말 인정이 많은 나라였잖아요. 제가 총각 때 밥 같은 거 먹으러 가잖아요. 제가 덩치가 크잖아요. 그러면은 그 식당 이모님들이 아이고 총각 밥 더 먹어야 되겠네 그러면서 밥을 막 덮어주셨던 그런 이모님들 계셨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집회 온 아저씨들께서 이렇게 등기나 이런 거 가지러 오시 더운 여름날에 이렇게 전해주시면 주스 한잔 하세요 라고 주스 드렸던 그 기억도 나고요. 어렸을 때 동네 깡패들한테 붙잡혀가지고 막 이렇게 당하고 있으면은 호통을 치면서 구해주셨던 할머니들도 계셨고, 참 그때가 그리운 것 같아요. 점차적으로 그런 정과 사랑이 사라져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님은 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이 말씀하시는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갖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말씀하고 계시죠. 한 율법사가 주님을 시험해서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때 주님이 되물으시죠. 율법에는 어떻게 써 있고 너는 어떻게 읽느냐? 율법 교사니까 네가 말해봐라. 그때 그가 딱 답을 알고 있죠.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네 말이 맞아. 그래, 그렇게 하면 돼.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를 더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에게 또 묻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해주세요. 한 유대인이 길을 가다가 강도 만났습니다. 두들겨 맞았어요. 그리고 피를 흘리고 죽어가고 있어요.
첫 번째로 본 사람은 제사장입니다. 근데 이 제사장이 모른 척 그냥 피해서 지나가 버립니다. 모르겠어요. 제사 시간이 늦었는지 아니면 피를 만지거나 죽은 사람을 만지면 부정해진다라는 율법 때문인지 그냥 모른 척 지나가 버립니다. 다음으로 온 레위인도 마찬가지죠. 레위인도 성전에서 수종 드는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도 아, 그래, 부정한 사람 피를 만지면 안 돼, 부정해져. 그래서 그런지 그냥 외면하고 가버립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지나가는 사마리아 사람이 이 유대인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에게 개, 돼지만도 못한 취급을 받았어요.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당시에 고대 근동 문헌에 개, 돼지만도 못한 사마리아인이라는 그런 문구들이 여러 번 발견이 됩니다. 왜 그러느냐? 원래는 한 민족이었잖아요. 근데 722년도, BC 722년도에 북왕국 이스라엘, 사마리아가 앗수르 또는 아시리아라는 나라로부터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앗수르가 어떤 정책을 펴냐면은 자폰 정책이라는 걸 펴요. 그게 뭐냐면 유대인들과 이방 다른 사람들 간에 결혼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혈통이 혼혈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선한 선민사상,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인데 어떻게 혼혈이 될 수 있느냐? 그것 때문에 그들을 엄청나게 멸시하고 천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방인보다 더 못한 게 사마리아인이요, 심지어 개 돼지만도 못하다라고 비판했던 것이죠. 서로 사이가 좋냐? 당연히 안 좋겠죠. 유대인들은 멸시천대를 하고 사마리아인들은 자기들이 멸시천대를 받는데 좋겠어요? 당연히 유대인들 밉죠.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알았어요. 아, 유대인이구나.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냥 지나치지 않아요. 이 사람에게 가서 포도주와 기름으로 상처를 소독해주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여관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돌봐줍니다. 다음날 자신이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떠나야 되자 돈을 주면서 여관 주인에게 잘 보살펴 주세요. 돈이 부족하면 제가 나중에 와서 드릴게요. 이 이야기를 해주시고 주님이 묻습니다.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당연히 율법교사 입에서는 사마리아인입니다라고 밖에 나올 수가 없죠. 근데 자기 입으로 차마 사마리아인이라는 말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자비를 베푼 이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그렇게 행하라. 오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한 세 가지 정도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무관심은 죄다라는 겁니다. 무관심은 죄입니다. 사실 우리들이, 모든 사람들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몰라서 선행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알아요. 저와 여러분은요, 율법교사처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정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길을 잃어버린 아이가 있으면, 아, 얘를 경찰서에 데려다 줘야 되는구나. 무거운 짐을 들고 낑낑대는 분이 계시면, 아, 도와드려야 되겠구나. 저와 여러분은 다 알아요. 그런데 그냥 별로 관심이 없어요. 누군가 도와주겠지. 그리고 나는 그냥 내 갈 길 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인이나 제사장도 마찬가지였겠죠. 나 아니어도 누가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지는 않았을까요? 제노비스 신드롬이라는, 다른 말로는 방관자 효과라고 부르는 유명한 용어가 있어요. 1964년 3월 뉴욕의 한 밤거리에서 키티 제노비스라는 한 젊은 여인이 폭행을 당해서 참혹하게 살해를 당합니다. 근데 그 현장에 아무도 없었느냐? 그건 아니에요. 창문으로 그 사건을 지켜보고 있던 38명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누구도 그 여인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심지어 아무도 경찰에도 신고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우연히 거기 길을 가던 다른 사람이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를 했죠. 근데 경찰이 왔을 때는 이미 그녀는 죽어있는 상황이었습니다. 38명의 목격자들은 다 방관자들 뿐이었고 선한 사마리아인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나중에 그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신고하지 않았습니까? 똑같은 대답을 했어요. 누가 할 줄 알았습니다. 내가 아니라도 누군가 할 줄 알았습니다. 라는 말이었어요. 이 사건이 미국 사회에 엄청나게 커다란 충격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새로운 법이 하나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 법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이라는 법이에요. 나에게 직접적으로 커다란 피해가 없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게 되면 형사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법이 후대 나중에 프랑스, 독일, 또 캐나다 여기서도 비슷한 법들이 만들어지게 되었죠. 근데 실상 그 효력은 별로 없다라고 그러네요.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세상이 너무 삭막하다. 세상이 너무 정의 없다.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왜 세상에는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없을 걸까? 왜 선한 사마리아인이 없는가? 근데 주님은 그 말 하지 말고 오늘 율법사한테 가서 너도 그렇게 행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관심은 죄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많이 보입니다. 그들을 도와야만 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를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주님의 마음을 갖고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이웃에 대한 시각을 바꾸라라는 거예요. 율법사가 묻죠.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자기중심적인 이웃관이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선한 일을 하려면, 착한 일을 하려면 먼저 누가 내 이웃인지 아닌지를 판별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제사장 또 레위인, 율법교사는 이런 게 굉장히 익숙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요, 율법에서 도우라는 말이 없는 사람들은 못 돕거든요. 예를 들어 이방인들은 도울 수 없어요. 이방인 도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율법에서 말하고 있지 않은 흔히 죄인으로 평가받는 창기라든가 세리라든가, 그 다음에 그에 심각하게 아픈 사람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당연히 사마리아인은 못 돕죠. 당연히 이방인보다 더 못한 게 사마리아인인데 그들을 도와서는 안 되는 거죠. 내가 이웃을 딱 정해놓고 내 이웃이면 돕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과연 제사장이나 레위인이나 율법 교사만의 문제일까요? 저는 오늘날 사회에서 너무나 많이 봅니다. 정치인들은 자신에게 정치적으로 이득이 되는 사람들만을 이웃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인들 역시 경제적으로 자신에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되거나 가치가 있는 사람들만이 자신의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그들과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굳이 정치인, 경제인 예를 들 필요 없을지 모르겠어요. 우리 역시 그렇지 않나요? 우리의 이웃이 주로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딱 이웃하면 생각나는 사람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동호회 사람들, 아니면 모임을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대부분 이웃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그분들은 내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분들은 아니에요. 그냥 서로서로 뜻이 맞고 재밌고 즐겁고 하니까 이웃처럼 지내는 것뿐입니다. 세상은 참 거꾸로 돌아가죠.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도움의 손길을 주는 것에 인색합니다. 그런데 도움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과는 오히려 더 이웃이 되어 살아가려고 합니다. 집에 그렇지 않아도 먹을 것이 풍족한 사람들에게는 늘 과일 박스에 먹을 거 바리바리 싸가지고 찾아갑니다. 그러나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는 그런 관심을 보이지 않고 무관심할 때가 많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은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이웃과는 달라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타인 중심적 이웃관이에요. 내가 이웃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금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누가 이웃이 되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주님은 그 관점을 완전히 바꾸어 놓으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누구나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바로 나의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이웃이 되어주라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주님을 돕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요, 한 부류의 사람들을 주님이 칭찬하세요. 뭐라고 칭찬하시냐면, 내가 정말 배고플 때 너희가 먹을 걸 주었고, 내가 정말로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내가 옥에 갇혀 있을 때 너희들이 와서 봐줬잖아. 정말 고마워. 근데 이 사람들이 굉장히 당혹스러워합니다. 자기는 그런 적이 없거든요. 주님, 언제 우리가 주님에게 먹을 걸 드렸고 마실 것 드렸고 옥에 가서 배웠나이까? 그런 적 없어요.
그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입니다. 함께 우리 합독해 볼까요? 자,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주님은 정말로 도움이 필요한 한 사람에게 작은 냉수 한 잔도, 그 물 마시게 하는 냉수 한 잔도 잊지 않으신 분이 주님이세요. 그리고 내가 마셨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세요. 내가 저 사람이 나의 이웃이냐 아니냐를 판단하지 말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사람은 나의 이웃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예요. 세 번째로는요, 이웃 사랑의 실천은 그 어떤 가르침보다 앞선다는 거예요. 이 비유에 주님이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 율법 교사를 등장시킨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유대인들이 이 비유를 말씀을 들으면요, 고개를 끄덕끄덕 할 거예요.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예배 드리는 사람이잖아요. 레위인도 제사장 옆에서 제사장의 제사를 돕고 예배를 돕는 사람입니다. 근데 율법이 뭐라 수 있어요? 죽은 사람을 만지게 되면 부정하게 되고 피를 만지게 되면 부정하게 된다. 그러니 제사장이나 레위인 입장으로 생각해 보면, 아, 저 사람 혹시라도 죽거나 또 피를 흘리고 있는데 아, 만져서는 안 되잖아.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보다 하나님의 율법이 더 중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가지 않았겠느냐라고 생각하고 고개를 끄덕끄덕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 말씀은 아니에요. 다르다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형식적인 제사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바로 사랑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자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한 유명한 말 있잖아요. 마태복음 5장에 보면은 네가 제사를 드리려는데 갑자기 형제랑 싸움했던 게 생각이 나면 제사 그만두라는 거예요. 오늘 말로 하면 예배하다가 나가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서 뭐 하래요? 형제와 화해하래요. 그리고 돌아와서 다시 제사를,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형식적인 제사, 형식적인 예배보다 더 중요한 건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전하는 거예요. 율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지 사람이 율법을 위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그 말씀보다 더 큰 계명은 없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의 회장인 빌 게이츠가요, 2007년도에 30년 만에 하버드 대학에서 명예 졸업을 하게 됩니다. 원래 중퇴였거든요. 그가 졸업식장에서 했던 연설인데요. 그 마지막 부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여러분이 30년 후에 이 교정에 돌아와 자신이 받은 탤런트와 에너지를 어떻게 썼는지 성찰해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또 여러분이 자신을 평가할 때 각자 전문 분야에서 이룩한 업적만을 기준으로 하지 않고 세상의 불공평 문제를 얼마나 진지하게 붙들고 싸웠는지, 또 같은 인간이라는 점 외에는 여러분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 얼마나 잘 대해 주었는지 기준으로 해서 평가하시길 바랍니다. 행운을 빕니다. 2007년 하버드 졸업식 연설문입니다. 진정한 성공은 내가 무엇을 이루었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세상의 정의의 문제에 관심을 가졌는지, 정말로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이들을 위해 얼마나 선한 일을 하였는지 그것으로 평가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누군가가 중요하지 않아요. 타종교인이어도 상관없어요. 이주민이어도 상관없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누구나 우리의 이웃이고 우리는 그들을 도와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고 이태석 신부님 이야기가 참 많은 분들에게 커다란 은혜를 줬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의사로서의 삶을 뒤로 하고 신부님이 되셨고, 또 아프리카 톤즈로 가서 정말 헌신을 다해서 환자들을 돌보시다가 결국 대장암에 걸리셔서 정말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선의 한국의 슈바이처라면서 너무나도 감동받으면서도 안타까워했던 그런 사건이었죠. 예전에 저희 학교 신입생 중에 한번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우리 개신교단에는 저런 멋진 이태석 신부님 같은 분이 안 계시냐, 너무 속상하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그 학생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우리 학교 동산에 올라가라. 우리 학교 동산에는요, 고 이태석 신부님처럼 많은 분들이 아시거나 잘 알려진 분은 아니지만 너무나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갔던 한 여자 선교사님의 묘비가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조아나 셰핑입니다. 한국 이름은요, 서서평이라고 하는데요, 천천히 느리게 평안하게라는 뜻이에요. 좀 모나고 좀 울컥하는 성질이 있으셨대요. 그래서 내가 그런 마음이 아니란 편안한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서서평이라는 이름을 지으셨고요. 자신의 본명인 셰핑이라는 이름보다 서서평이라는 이름을 훨씬 더 좋아하셨습니다. 한 명의 나환자 아들 그리고 13명의 소녀들을 입양해서 친자식들처럼 키웠고 38명의 오갈 데 없는 과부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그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분이 또 여자 신학교를 하나 세우셨는데 이일학교라는 학교입니다. 그 학교가 지금 한일장신대학교가 되었습니다. 그분이 세운 부인조력회가 오늘날 여전도회입니다. 그리고 1926년 설립한 조선간호부회가 대한간호협회가 되었고요. 어려운 여성을 돕기 위해 시작했던 성미제도가 조선예수교 장로회 공식 사업이 되기도 했습니다. 평생을 가난한 이들만을 위해서 헌신하며 사시다가 1934년 6월 풍토병인 스프르 그리고 영양실조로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분이 죽을 때 남기고 간 게요, 찢겨진 담요 반장, 밀가루 2홉, 동전 7개가 전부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조선의 예수, 다시 살아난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이 시간 저희가 잠시 짧은 영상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섬김이다. 그분의 좌우명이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셨어요. 심지어 본인의 시신도 세브란스 병원에 기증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분은 천국에서 아마 우리 중 가장 부유하신 분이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작은 냉수 한 잔도 잊지 않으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의 이웃입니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불순종 가운데서 태어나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그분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온갖 멸시와 천대를 받으셨습니다. 그분의 죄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때문에 그 짐을 지신 것입니다. 그분이야말로 참으로 선한 사마리아인이셨습니다. 주님은 그 마음을 우리가 품고 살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가 우리 주님처럼 산다는 건 불가능할 겁니다. 이태석 신부님이나 서석병 선교사님처럼 사는 것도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마음을 기억하며 작은 실천들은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저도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우리 만나기 때까지 일주일에 꼭 한 가지만이라도 정말로 선한 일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관심이 없어서 그러죠. 관심을 가지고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지 좋습니다. 제일 최고의 도움은 아마 전도겠죠. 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니까. 어떤 식으로든 좋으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선한 일들 하나씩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숙제 검사는 못하지만 꼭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우리 주님에게 한 일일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 함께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할까요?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학교가 <clears throat> 꽃이 참 예쁘게 피었어요. 목련이 예쁘게 피었고 벚꽃이 예쁘게 피었고 또 개나리도 피었습니다. 4월이 되면은 붉은 철쭉이 얼마나 예쁘게 피는지 몰라요. 한번 기회가 되시면 가족도 손잡고 선교사 묘지 한번 와보십시오. 저도 잘 못 가요. 마음은 늘 가고 싶은데 한번 올라가게 되면, 그래서 그분들을 보게 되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또 부끄러워서 잘 못 가곤 해요. 그러나 한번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보시면 마음이 새로워지고 그리고 깨끗해지실 것입니다. 이 수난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수난주간을 지나고 저희가 지나고 있는데요. 정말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자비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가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음성에 따라서 주님의 그 자비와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가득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